첫 번째로는 배입니다. 배는 가래와 기침을 삭혀주는 효능이 있고 열을 내려주며 몸 안에 쌓인 노폐물을 배출시켜줍니다. 두 번째로는 도라지인데요. 도라지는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서 목감기 예방에 탁월하며 해열작용뿐만 아니라 진통효과도 있어서 감기 몸살 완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로는 생강이에요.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체온을 높여주어 감기에 걸렸을 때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오미자예요. 오미자는 비타민 B군, 유기산, 칼슘인, 철 등 다양한 영양소가 함유되어 있어 피로회복에 좋고 갈증 해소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무입니다. 무는 소화효소가 풍부하기 때문에 천연소화제라고도 불리는데요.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소화불량 개선에 도움이 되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 변비 예방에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은행입니다. 은행은 예로부터 진해제로 많이 쓰였는데요. 동의보감에서도 기가 치미는 것과 기침을 멎게 하는데 주로 쓰인다고 나와 있습니다. 일곱 번째로는 모과입니다. 모과는 사과산과 유기산이 들어있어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하고 소화효소의 분비를 촉진시켜주는데요. 근육경련 방지와 신경통 완화에도 좋으며 피부 미용에도 좋답니다. 여덟 번째로는 살구입니다. 살구는 베타카로틴이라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요. 항산화 물질이기 때문에 암세포 증식을 억제시키는데 도움이 되며 노화 방지에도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아홉 번째로는 연근입니다. 연근은 탄닌 성분이 많아 소염작용을 하여 각종 염증 질환에 좋은데요. 지혈 효과도 뛰어나 코피가 자주 나는 아이들에게도 매우 유용하답니다. 마지막으로는 홍삼입니다. 홍삼은 원기회복에 좋기 때문에 체력 소모가 많은 수험생이나 직장인들에게 인기가 많은데요. 인삼사포닌 중 진세노사이드라는 성분이 항암 효과가 뛰어나고 항피로, 항스트레스, 혈압 조절, 혈당 저하 등등 여러가지 약리 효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이상 천식과 기침에 좋은 음식 10가지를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